자, 한번 10번 문제 볼까요? 자, 우리 다음 이상적분 중에서 발산하는 거 고르는 거죠. 자, 1번은 어떻게 돼 있어요? 1부터 무한대까지 x 더하기 x제곱분의 1. 아, 이거 무한대니까 뭐 해야 돼요? 네 급수로 바꿔서 하는 거지? 자, 그래서 급수로 바꾸면은 x가 무시되고 p급수, p가 몇인 상황? 2인 상황이죠, 2. 자, p가 2니까 1보다 크네. 아, 그러면 수렴이죠, 수렴. 자, 그래서 1번은 우리 수렴한다고 할 수 있고 2번도 뭐 해보면 돼요? 2번도 이제 무한대잖아. 그럼 급수로 바꿔서 하는데 2번은 좀 조심해야죠. 맞죠? 2번 왜냐면은 그러니까 1번 같은 경우는 분모가 0이 되는 게 없었는데 요건 어때? 이 하한에서 불연속이잖아요. 하한에서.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0에서 좀 따져봐야 돼요. 2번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일단 구간을 나눈다는 거지. 0부터 1까지. 그러니까 요거하고 1부터 무한대까지. 그럼 요거는 이제 급수로 바꿀 수 있죠. 근데 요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이상적분 수렴발산 판정 내용 적용해서 해야지. 아, 그러면 요거 뭘 취급해서? 지수함수 있다, 지수함수. 상수 취급해서 하는 거죠. 맞아요? 기억나? 요거 상수. 아, 상수 취급이니까 우리 적분에서 무시하고 수렴발산 판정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비교 판정 요령으로 했었어요, 요거를. 자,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1부터 0까지 루트 x분의 1 dx로 이제 계산할 수 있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수렴이죠, 수렴. 자, 이것도 뭐 바꿔보면은 요거 분모로 보내면 되잖아. 자, 그럼 루트 x 곱하기 exponential 3x. 아, 이거 그러면 분모가 되게 큰 함수네. 큰 함수에다 루트 x 곱해줘도 큰 함수. 아, 그러면 요거는 당연히 수렴하겠네. 그러니까 얘는 수렴한다는 거 알아요? 그 다음 이거는 이제 계산하면 되죠. 계산. 그럼 요거 계산하면은 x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1 더하면 2x의 2분의 1승. 0부터 1까지. 그럼 1 넣어보면 2죠, 그냥. 0 넣으면 0이고. 아, 요것도 마찬가지 뭐예요? 수렴이지, 수렴. 그럼 우리 수렴 더하기 수렴이니까 뭐야? 결과. 수렴이다, 수렴. 그러니까 이렇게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2번은 결과적으로 그냥 급수로만 생각해도 그냥 맞는 경우이긴 했죠. 결과적으로는. 근데 이게 요 앞에 있는 적분이 또 발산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뭐 함수 좀 잘 만들면 또 발산하기 충분히 할 수 있죠. 하한에서. 그래가지고 이거 꼭 나누는 거 착안해야 된다. 나눈 이유가 뭐였어요?
라는 이유. 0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 이해돼요? 자, 그래서 이거는 그 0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 그 항을 좀 나눠봐야 되겠다. 이걸 그냥 급수로 바꾸면은 이게 안 되는 거죠. 자, 이거는 그래도 우연히 저 앞에 있는 게 수렴이니까 이제 수렴으로 파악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좀 조심해 두시고, 그 다음 3번은. 3번은 뭐 해야 되는 경우? 극한 비교 판정. 아, 그럼 사인 요거 없앨 수 있죠. 그러니까 요거를 없애고 남은 그 급수의 수렴 발산 판정이랑 똑같다는 내용이 있었지. 자, 그러면 저거는 사인 없애고 0부터 1까지, 그러니까 요거 자체가 gx 되는 거잖아. 우리 비교할 함수. 그럼 x 하나 약분하면 x의 2분의 1승. 자, 그럼 어떻게 돼요? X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이니까 얘랑 똑같네, 계산이. 응. 이거 0부터 1까지 하면 2로 나오죠. 아, 그래서 요것도 뭐다? 수렴이다. 자, 그 다음에 4번은? 4번 어떻게 해야 돼요? 4번? 요거 일단은 적분과 무한대 아니고, 그 다음에 이거 비교 판정 되나? 그러니까 1에서 마이너스 1이고, 그러니까 0에서는 그냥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러니까 부호가 바뀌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비교 판정 가능한 모양이 아니네, 일단. 맞아요? 그럼 뭘로 해야 될까? 그 다음에 극한 비교 판정에서. 당연히 적분 안 되니까. 극한 비교 판정을 생각하는 건데, 극한 비교 판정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극한 비교 판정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뭐 무시하거나 그런 가능한 모양이 없죠. 저 3번처럼. 직접 해봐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직접 찾아야 돼. 지금 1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 맞아요? x가 1로 가는 극한 생각하는 거죠. 그럼 x가 1로 가는 극한 구해보면은 어떻게 해야지 이게 수렴하도록 될까요? 어떻게 해야 이게 수렴하도록 되지? gx가? 일단은 이 부분이 없어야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로 수렴하죠. 코사인 파이니까. 아, 그럼 분모가 뭐면 되겠어? 1 마이너스 x분의 1이면 되겠지. 그럼 얘하고 얘 없어져서 수렴한 형태 되잖아요. 맞아요? 아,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1로 수렴한다. 그냥 코사인 파이 x만 남으니까. 그럼 결국 얘가 수렴을 하니까 요거 보는 거죠, 요거. 요게 gx잖아. 그럼 gx의 수렴 발산 여부랑 같다는 거. 기억나죠? 극한비교 판정 원리를 쓴 거예요, 원리를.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어렵지. 자, 그래서 요거랑 0부터 1까지 1-x분의 1이랑 수렴 발산 여부가 같다는 거죠. 맞죠? 자, 그래서 이거 이제 적분하면 돼요. 이거 우리 ln으로 적분되니까 적분해보면 마이너스 붙고 ln 1-x 0부터 1까지. 자, 그럼 1 대입하면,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사실 절대값이 있는 거고 1 대입하면은 ln 0인데 우리 극한으로 구해주는 거죠. 이상적분 했던 내용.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인데 마이너스 앞에 있으니까 플러스 무한대 되겠네. 그 다음에 0 넣었을 때는 그냥 0이죠? ln 1이니까. 아, 그럼 무한대로 뭐 한다? 발산한다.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4번이 발산한 형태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네요. 다 이해되시죠, 이거? 그러니까 이 10번 정도면은 조금 쉽지 않은 거지. 자, 2번 같은 거 뭐 실수했어도 맞을 수는 있었는데 저 4번 같은 게 좀 어려운 형태예요. 그러니까 우리 극한비교 판정을 직접 적용하는 거는 좀 많지 않았잖아, 내용이. 대체적으로 극한비교 판정 요령을 적용하는 형태가 많았죠. 극한비교 판정 원리를 직접 적용하는 것보다. 그래서 저런 형태는 좀 눈여겨봐주시는 게 좋겠죠. 극한비교 판정을 원리를 써야 되는 형태구나 라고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죠. 네, 12번 봤어요? 다음 중 발산하는 거 고르는 거예요. 1번은 0부터 무한대까지 x세제곱 플러스 1분의 x. 아, 이거는 뭐 0 대입해도 분모 0이 안 나오니까 바로 급수로 바꾸면 되지? 그럼 무시하고 하나 약분하면 제곱. 아, p가 2니까 수렴. 자, 급수에서 확인할 수 있고. 2번은? 2번도 급수죠. 0 대입하면 이거 지수함수니까 항상 0보다 크잖아. 2도 더해져 있고. 아, 그럼 바로 급수로 바꿔보면 분모가 엄청 큰 함수 있네. 그 다음 얘는 뭐 무한대로 가봤자 상수죠, 그냥. 그러면 분모가 큰 거니까 당연히 수렴이다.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건 너무 작은 놈들이지. 맞죠? 자, 4번은? 4번도 말 그대로 뭐예요? 급수지, 이것도? 무한대니까. 그러면 이제 대입해보면 몇? 아, 요거 없애보면 마이너스 x 무시하고 1도 무시하면, 그러니까 이거 약분하면은 x에 몇 승 남아요? 그냥 x 남지. 왜냐면 이게 x의 제곱이니까. 하나 약분하면. 아, 그러면 요게 결과적으로 x분의 1이 되니까 p급수에 의해서 3번이 발산하겠네. 되게 쉽지? 그 다음에 4번. 이제 4번 같은 거 잘해야죠. 4번 근데 우리 요령 배웠지? 극한비교 판정. 하는 형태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보면은 그냥 딱 보여야 돼, 이제. 많이 연습을 해보면. 근데 이런 게 잘 안 보이면 내가 순서대로 생각을 했죠. 적분간 무한대인지 파악하고, 적분 되는지 파악하고, 적분 안 되면 비교 판정, 극한비교 판정 순서대로.
됐어요? 그게 많이 연습하면 이제 바로 보인단 말이야. 어? 사인 형태니까 극한비교 판정하니까 그럼 맞지 딱. 분모가 0이니 분모 0이 저 불연속점 있으니까 아, 0에서 극한비교 판정하는 거니까 사인 없을 수가 있다. 자, 그럼 얘랑 뭐랑 같아요? 사인 없앤 거. 그러면 저 x제곱 남죠, 분자? 아, 그러면 그냥 뭐야? x의 2분의 3승 되네. 그쵸? 자, 얘는 뭐예요? 적분하면. 이제 1 더하면은 5분의 2 x의 2분의 5승. 0부터 파이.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파이 넣으면은 이건 딱 봐도 수렴하는 거 알 수 있죠? 파이 2분의 5승. 이런 식으로. 아, 이 거듭제곱이 양수승이니까 당연히 수렴하겠구나. 어떤 값을 넣어도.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 4번은 수렴한다는 거 파악할 수 있겠네. 됐죠? 자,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지? 우리 한 13번 봤어요? 봤죠? 자, 보시면 우리 1부터 무한대까지 이제 이런 형태가 수렴하는 알파 값이 아닌 거 고르는 거야. 아, 수렴하는 알파 값이 아닌 거. 되게 쉽지? 왜냐면 1부터 무한대야. 적분구간 무한대. 아, 그러면 급수 형태로 바꾸는 거다. 그럼 이거 급수로 생각하면은 어떤 형태 돼요? 1 무시하면. 이거 x 분모로 내려서 p급수 형태 만들 수 있잖아요. p급수. 맞죠? 그래서 저거랑 뭐랑 같다는 거야? 1부터 무한대까지 저 분모로 내리면 몇 승 돼요, 분모가? x에. 이게 부호가 바뀌니까 1 마이너스 알파승 더해주면 2 마이너스 알파승 되죠. 1승이 더 추가되니까. 아, 2 마이너스 알파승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요게 뭐예요? 우리 p급수 형태에서 이게 p지, 이게 p. 얘가 p야, p급수 형태에서. 자, 그러면은 얘가 수렴해야 되니까 여기서 조건 나오지. p가 2 마이너스 알파인데 p가 1보다 커야지만 수렴인 거잖아. 아, 그러면 p가 1보다 큰 조건. 결국은 이제 알파는 뭐나요? 여기서 뭐 넘어가고 넘어오면 알파는 범위가 1보다 작아야 되겠지? 자, 그래서 수렴하는 알파 값이 아닌 거. 우리 2, 4, 1, 2, 3은 다 수렴하는데 우리 4번은 저 등호가 안 들어가니까 발산하는 형태겠죠. 다 이해됐어요? 너무 쉽지, 이런 거? 자, 한번 14번 볼까요? 자, 적분이 주어져 있어요. 근데 이상적분이네. 적분구간 무한대니까. 아, 그리고 무한대니까 우리 뭘로 바꿔서? 급수로 바꿔서 하면 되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거 옳은 거 구하는 건데 우리 A하고 B 값이 주어졌을 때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좀 구하라는 거죠. 자, 그럼 1번부터 한번 보자. 이거는 그냥 급수가 주어지는 거예요. 아, 이 시그마 아니고 저 이상적분이 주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2부터 무한대까지 A가 1이면은 x, 그다음 lnx에 b가 0이죠. 이거 형태 뭐야? 얘가 저 1이네? 그러면 그냥 x분의 1이죠. 2부터 무한대까지 이건 그냥 x분의 1. 아, 그럼 p가 몇인 상황? 1인 상황. 그러면 발산이죠. P가 1이니까. 그러면 얘 발산. 자, 1번 됐고 2번은 2부터 무한대까지 a가 2죠, 지금. 그러면 b가 뭐예요? lnx의 마이너스 1승. 아, 그러면 이 마이너스 어떻게 하면 돼? 이거 분자로 올리면 되죠, 그냥? 그럼 분자로 올리면 요런 형태 되네. 아, 근데 이거는 함수의 크기 비교하면 되는 상황이죠. 급수로 생각하는 거니까. 얘가 당연히 더 크지. 얘는 제일 작은 거 무한대 중에. 아, 그럼 x제곱이 크고 x제곱은 수렴하는 형태죠. 자, 그럼 p급수에 수렴하니까 요 급수 적분도 수렴한다고 파악을 할 수 있겠고. 자, 그래서 다 지금 틀렸고 3번은 이제 이런 형태죠. X의 2분의 3승 곱하기 lnx의 x가 마이너스 2분의 1승. 그러니까 이것도 뭐예요? 똑같지? 2번이랑 똑같아. 그냥 이거 올려주면 되잖아. 뭐 루트 뭐 x근 상관없지. 그럼 이거 정리하면은 x의 2분의 3승 분의 루트라고 써볼게요. 그냥 lnx. 뭐 그래도 당연히 뭐야. 그러니까 무한대 루트 하면 더 작아지니까 이건 아주 작은 함수지. 그러면 얘가 제일 더 크니까 p급수에서 수렴 발산. 수렴이지, 수렴. 자, 얘도 너무, 너무 쉽죠? 자, 그래서 이거 수렴. 그 다음에 우리 4번. 이제 4번 같은 거 잘 봐야지. 이제 x 곱하기 lnx의 1승. 그러면 그냥 x lnx죠? 자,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예. 수렴이야, 발산이야? 이거 외우라 했잖아. 그쵸? 피급수잖아, 그냥 피급수. 그냥 바로 피급수 생각해야 돼요. lnx에 1승으로 보면 되지. 그럼 이거 피급수다, 피급수. 이거 형태 암기하라 했잖아. x ln x의 전체 p승분의 1. 요것도 피급수. 아, 그럼 당연히 발산이지. 이해됐죠? 그래서 이런 거 잘 외워야 된다고. 아, 그 다음에 이제 5번은 5번은 2부터 무한대까지 루트 x로 할게요. 2분의 1승. 그 다음에 b가 ln x 요거의 제곱분의 1. 이거는 어떻게 될까? 이거는 조금 까다롭죠? 맞죠? 바로 판단하기가. 왜냐면은 이게 작은 함수 두 개인데 이 작은 함수가 곱해져 있는 형태니까 이게 수렴하게 되는 형태가 될지 발산하는 형태일지 바로 파악하기가 좀 힘들다는 거지. 맞아요? 자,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될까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비교 판정을 해도 좋고 아니면은 이 형태에서 그냥 바로 좀 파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없긴 하죠. 근데 이거랑 한번 해볼게. 얘가 lnx 제곱에도 루트 x보단 작죠? 맞아요? 루트 x보다 작지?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요게 lnx 제곱이 뭐보다 작아? 루트 x보다. 자, 그러면은 요거로 한번 비교 판정을 해보자는 거야. 그러니까 이 5번 때문에 한 거야, 이 문제가. 이게 좀 까다롭거든, 이런 게. 자, 그러면 루트 x가 더 크니까 여기를 루트 x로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요? 2부터 무한대. 아, 다른 형태는 그대로 두고 얘만 바꾸는 거야, 루트 x로. 요것만. 그럼 어떻게 돼요? 잠깐만, 여기가 조금 안 보일 것 같다. 다시 써볼게요. 여기다 해볼게. 그러니까 이게 요거랑 바꾸면 2부터 무한대 루트 x, 그 다음 여기를 루트 x분의 1 dx. 자, 그러면은 둘 중에 뭐가 더 커? 이놈을 뭐로? 얘를 더 큰 걸로 바꿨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얘가 더 커지지. 맞나? 아니잖아. 얘가 큰 거, 얘가 더 작아지잖아. <laughs> 그치? 자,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이 관계가 얘가 더 큰 거라고, 얘가. 이해돼요? 이 적분이. 근데 이 적분은 어떻게 돼? P급수네? 그쵸? P가 1인 상황. 아, 그러면 얘가 발산이잖아. 근데 발산하는 거보다 크면 뭐야? 발산이지. 그래서 얘가 발산인 거 5번에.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런 모양을 좀 찾아줄 수 있어야지 5번 같은 거 좀 해결을 할 수가 있어. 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런 게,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좀 암기해 두셔도 괜찮긴 한데, 이게 피급수 형태에 좀 부족하죠, 이거. 여기가 x야 피급수인데. 그러니까 이게 루트 x하고 ln x의 이 제곱 형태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언제나 이게 뭐 발산한 형태야. 이게 뭐야, 큰 함수가 아니라고. 직관적으로 보면. 알겠죠? 그러니까 그런 걸 알면은 사실 바로 발산으로 할 수 있는데, 우리가 그런 거에 좀 암기가 안 돼 있으면은 이렇게 직접 비교 판정을 해서 찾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좀 어렵지, 5번이. 이해됐어요? 근데 우리가 5번을 몰라도 저 3번에서 이미 끝났잖아. 그쵸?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지, 이런 문제는. 만약에 진짜 선택지 딱 보고 3번에서 답 나왔으면 그냥 찍고 넘어가야지. 언제 이런 거 다 해. 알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 5번 같은 것만 좀 조심해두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내가 처음에 말했잖아. 이상적분 수렴발산 판정이 쉽지 않다고. 이런 것 때문에 쉽지 않은 거예요. 이런 5번 같은 거. 아까 그 극한비교 판정 직접 써야 되는 거. 그런 것도 어려운 거고. 이런 것도 어려운 거고. 알겠어요? 그래서 되게 어려운 파트예요, 여기도 사실은. 그러니까 쉬운 건 엄청 쉬운 거지. 내가 쉽게 가르친 거야, 사실. 요령을 잘 알려줘서. 근데 이제 다른 방식으로 하면 되게 어렵다는 거지. 알겠어요? 16번 봤어요? 16번도 좀 어려운 문제인데 한번 보죠. 자, 상수 알파하고 베타에 대해서 이제 이상적분 요게 수렴할 때 우리 보기에서 옳은 거 구하는 거죠. 알파하고 베타 조건 구하는 거네. 자, 그래서 일단은 0부터 무한대니까 급수로 바꿀 수 있는 형태라는 거 파악할 수 있죠. 근데 이거 바로 급수로 바꾸면 되는 형태예요. 0부터잖아. 이런 거 조심하라 했지. 왜냐면은 이 알파가 만약에 음수면은 바꿔도 되죠. 왜냐면 불연속점이 안 생기니까. 알파가 음수면. 근데 알파가 양수면 이거 분모로 내려오잖아. 그쵸? 알파가 양수면. 예를 들어 1이라 생각해봐. 그럼 x분의 1 나오잖아, 형태가. 그럼 분모에 x가 있으니까 0에서 불연속이라고. 우리 아까 이거 해봤죠? 이런 상황 어떻게 해야 돼? 적분 구간을 나눠서 해야 되지. 기억나요? 우리 아까 했던 거? 그래서 이런 형태도 일단은 알파가 뭐 음수인지 양수인지 모르니까 일단은 나눠서 생각하는 거야, 일단은. 알겠어요? 나눠놓고 보자. 자, 그래서 그 적분구간 나누는 걸 착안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착안의 근거는 저 x가 0에서 불연속 일 수도 있으니까. 맞아요? 알파가 뭐 음수면 불연속이 아니긴 하지만 불연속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나눠놓고 시작하는 거야. 자, 그러면 저 적분을 0부터 1까지 그 다음에 exponential 베타 x 제곱 이거 나누고 그 다음 1부터 무한대. 아, 이제 1부터 무한대면 불연속점이 없네. 그럼 요거는 급수로 바꿀 수 있죠, 무조건. 자, 그래서 이걸 바꾸는 게 일단 착안돼야 돼요. 이게 일단 포인트야. 첫 번째. 알겠어요? 그 다음에 얘가 수렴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 얘도 수렴해야 되고 얘도 수렴해야 되죠. 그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 찾아주면 되는 거지. 알겠어요? 자, 그럼 첫 번째 일단은 한번 요놈 보자, 요놈. 자, 요게 1번. 그 다음에 요게 2번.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우리 1번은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나눠보자. 그리고 이거 뭐 사실 적분도 되긴 하죠. 그러니까 적분은 직접 계산해도 되긴 해. 적분이 이게 저 1일 때만 되구나, 알파가. 그러면은 나눠서 해볼까? 아니다, 그냥 뭐 하면 돼요? 비교 판정하면 되잖아, 비교 판정. 그죠? 왜냐면 여기 지수함수 있으니까. 지수함수는 여기 어떤 식이 들어가든 항상 비교 판정할 수 있댔죠. 맞아? 그러니까 얘가 상수니까. 그러면 우리 이거 1번 따질 때 얘는 없다고 봐도 무방하지. 이해돼요? 자, 그러면 0부터 1까지 x의 마이너스 알파 dx. 이건 그럼 적분되는 형태 됐네. 그러니까 1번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적분돼? 1 더해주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분의 1 x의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 자, 이거 0부터 1까지. 그러면 여기 1 넣었을 때는 이상 없죠. 1은 뭐 여기 어떤 거듭제곱도 상관없잖아. 근데 뭐 넣었을 때가 문제야. 0 넣었을 때 봐야지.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0을 대입했을 때 어떻게 돼야 돼요? 얘가 수렴해야 되잖아, 수렴. 이게 지금 수렴하는 조건 찾는 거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얘도 수렴, 얘도 수렴해야 되니까 얘가 수렴해야 돼. 아, 그럼 수렴하는 조건이 어떻게 되겠어? 그러니까 이거 뭐 값 찾을 필요 없이 조건만 찾으면 되겠다. 0을 대입했을 때 수렴하게 값만 나오면 되죠. 그럼 어떻게 돼? 이게 뭐면은? 양수면 되지. 이게 음수면은 분모에 0이 들어가니까 발산하는 형태, 무한대로 발산하는 형태 나오잖아. 맞아요? 아, 이 거듭제곱이 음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양수여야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이 양수인 조건이 결국 나오는 것이. 이거밖에 없죠. 베타는 상관이 없어. 이게 수렴하는데 여부는. 그죠? 비교 판정은 어차피 없앴으니까. 자, 그러면 알파가 뭐 나와요? 범위.
알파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1보다 작다는 거 나오죠? 자, 그래서 1번 저 적분이 수렴하기 위해서는 알파가 항상 마이너스 1보다 작다는 거 파악했죠? 이제 파악된 거야. 두 번째. 얘는 쉽겠지. 요거는 뭐 그냥 여기서 일단 써보고 얘는 그냥 알 수 있지 않아요? 여기서는 어떻게 돼야 돼? 급수니까. 이 지수함수가 어디로 가야 되겠어? 분모에 가야 되겠지. 맞아요? 분자에 있으면 분자가 큰 형태 되니까 아니지. 그럼 얘가 분모에 가면 알파는 값 상관이 있어 없어? 뭐 만승이어도 상관없다고 분자에. 얘가 훨씬 큰 거야 됐잖아 이거. 맞아요? 응. 자, 그러면은 여기서 조건 바로 나오겠다. 베타가 뭐여야 된다? 음수여야 된다, 음수. 그냥 이게 결론이죠, 이게. 너무 쉽게 결론 나오는 거야. 이런 거 다 알고 있으면. 됐어요? 자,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에 뭘 구해야 돼요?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말고 뭐 조건이 없지. 됐어요? 자, 그러면 알파는 1보다 작고 베타는 0보다 작다는 조건이 나와. 그럼 가번 맞네. 그 다음 나번 맞네. 그 다음 다번 더해서 0보다 작은 거. 이것도 맞아? 더해서 0보다 작은 게 될 수가 없지. 왜냐면 뭐 예를 들어 알파가 2여봐 2. 알파가 2고 베타 마이너스 2면은 조건 만족 안 하잖아. 맞아요? 0이 되니까. 그래서 저거는 조건 만족 안 하는 저 범위죠, 저게. 알파 더하기 베타가 0보다 작다고 해서 항상 수렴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 알겠어요? 그래서 다번만 틀리고 우리 가번하고 나번만 맞다는 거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됐어요?